저는 부산 온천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교문옥사장 신영애 도생입니다. 그 화끈이 너무 센 거예요. 그 지장보살 명호를 하루에 18시간씩 30일 읽은 거랑 태을주라는 주문을 하루에 5시간씩 5일 읽은 거랑 그 화끈이 똑같은 거예요. 이게 뭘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죠. 저는 2002년도에 증산도와 첫 인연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같이 불교를 공부하다가 잠시 쉬었던 어느 처사님이 계셨는데요. 그 처사님이 하루는 제가 100일 수행에 한 열흘을 남겨놓고 이제 제게 전화를 해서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만나러 갔죠. 만나러 갔는데 이제 책을 한 두세 권을 줬어요. 자기가 공부하는 거라면서 책을 줬는데 그 책을 중간에 이제 제가 그때 지장보살 명호를 하루에 18시간씩 그렇게 읽고 다녔거든요. 그랬는데 그 친구가 준 책 중간에 있잖아요. 태을주라는 주문이 있었어요. 제가 주문을 가장 많이 읽고 다녔을 때라 이제 이 뭐지 이러면서 태을주를 한번 읽어보기 시작했어요. 아주 가볍게 하루에 5시간씩 5일을 읽기 시작한 거예요. 5일을 딱 읽고 났는데 뒤로 넘어졌어요. 왜냐면 그 화끈이 너무 센 거예요. 그 지장보살 명호를 하루에 18시간씩 30일 읽은 거랑 태을주라는 주문을 하루에 5시간씩 5일 읽은 거랑 그 화끈이 똑같은 거예요. 이게 뭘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죠. 아침에 일어나서 이번에는 3세판이다 이러면서 이번에도 도장을 못 찾으면 증산도랑은 전혀 인연이 없는 거다. 그냥 사는 거지 뭐. 그렇게 하면서 전화를 드렸어요. 제가 이제 입도하기 한 3년 전서부터 도서관에만 가면은요, 노스트라다무스 예언집이라는 예언집을 다 읽게 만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격암남사고 격암유로 부처님이 계시다면 그 책, 그 다음에 이제 뭐 노스트라다무스 예언, 그리고 이제 내용은 틀리지만 해인의 비밀, 그런 책들을 다 읽게 되었죠. 그래서 이제 증산도에 대한 궁금증이 싹 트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이제 증산도에서 궁금증이 있어서 책도 찾아보기도 했는데요. 못 찾아보고 그랬는데 이제 그렇게 세월이 시간이 계속 지나갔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아, 증산도를 도장을 한번 찾아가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전화를 했죠. 전화를 드렸는데 이제 위치도 이제 받았고 했는데 제가 길눈이 어두워서 못 찾아갔어요. 첫 번째도 못 찾아갔고 두 번째 다시 시간이 지나갔고 두 번째도 전화를 했어요. 근데 두 번째도 못 찾아갔어요. 근데 세 번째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번에는 삼세판이다 이러면서 이번에도 도장을 못 찾으면 증산도랑은 전혀 인연이 없는 거다. 그냥 사는 거지 뭐 그렇게 하면서 전화를 드렸어요. 근데 세 번째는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 위치를 찾아갖고 도장을 가게 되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증산도하고 인연이 시작되었던 겁니다. 42살이 됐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개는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걸 합격점을 하나 땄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증산도 도생으로 공부할 수 있는 티오 하나를 받았어요. 어느 겨울날 이제 방 안에서 있잖아요. 도란도란 얘기를 하고 있는 도중에 어느 보살님이 그 얘기를 했어요. 저보고 보살님은 코아리를 가리키면서 그이가 너무 잘생겨서 42살이 되면 억수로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42살이 되면 부자가 되는가 보다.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만 생각을 했죠. 근데 이제 세월이 흘러서 42살쯤 됐거든요. 근데 42살이 됐는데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개는 국회의원 보좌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걸 합격점을 하나 땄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는 증산도 도생으로 공부할 수 있는 티오 하나를 받았어요. 그 두 가지를 얻게 되었죠. 그 두 가지 중에 증산도 도생 이 길 공부하는 걸 좋아했기 때문에 그 길을 가게 되었죠. 어느 굴다리 앞을 지나갔는데요. 내비가 하는 말이 왼쪽으로 도십시오. 계속 왼쪽으로 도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한 대여섯 바퀴를 돌았어요. 이게 뭐지? 그러면서 싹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강원도에 계모임을 갔었거든요. 계모임을 갔는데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저녁 늦게 내려왔거든요. 내려오면서 이제 이번에는 새로운 길로 한번 가보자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길로 접어들었는데 어느 굴다리 앞을 지나갔는데요. 내비가 하는 말이 왼쪽으로 도십시오. 계속 왼쪽으로 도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해서 한 대여섯 바퀴를 돌았어요. 대여섯 바퀴를 돌다 보니까 이게 뭐지? 그러면서 싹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내비를 끄고 이제 운장주를 읽기 시작했거든요. 그 운장주를 한 5분 정도 읽으니까 그 이제 안개처럼 자욱했던 그런 안 좋은 기운들이 싹 그치면서 길이 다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방에 집으로 오게 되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감명 깊게 읽었던 성구 말씀이 있는데요. 2편 17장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는 말씀인데요. 선천은 상극의 운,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상극의 이치가 인간과 만물을 맡아 하늘과 땅의 전란이 그칠 새 없었나니 그리하여 천하를 원한으로 가득 채움으로 이제 이 상극의 운을 끝맺으려 하며 큰 화액이 함께 일어나서 인간 세상이 멸망당하게 되었느니라. 상극의 원한이 폭발하면 우주가 무너져 내리느니라. 이에 천지신명이 이를 근심하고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고자 하였으되 아무 방책이 없으므로 구천에 있는 나에게 호소하여 오매 내가 이를 차마 물리치지 못하고 이 세상에 내려오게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내가 큰 화를 작은 화로서 막아 다스리고 조화 성경을 열려 하노라. 이 성구 말씀인데요. 저는 이 선천은 상극의 운이라 이 한 말씀에 어느 도생님이 해탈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든다고 하셨는데요. 저도 똑같은 경험을 했거든요. 한 사람의 죄 때문에 그렇게 이 세상이 그렇게 된다는 거는 말도 안 되고요. 이 선천에 기울어진 극 때문에 이 우주가 억염종량 세상으로 되었다는 그 말씀에 저는 깊이 감명을 받은 것 같습니다. 제가 평소에 주문처럼 읽고 다니는 도움 말씀이 있는데요. 태상 종도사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상제님을 잘 모시면 모실 시자가 제대로 되면 내가 바로 상제님의 정신이 되고 상제님의 신법이 된다. 즉 상제님의 신법과 기계 그 경계에서 일을 하는 것이다. 그러니 무슨 일이든 다 할 수 있을 것 아닌가. 제가 이 말씀을 주문처럼 읽고 다니는 이유는요. 이제 이 말씀을 각성해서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일이 안 되는 것은 상제님의 신법을 득하지 못해서 아니면 천지와 하나된 태일 인간이 되지 못해서 그렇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태을주 조화권도 열고 상제님의 신법을 득해서 태일 인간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을 많이 살려내는 게 저희 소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주문을 열심히 읽고 다닙니다. 올해 경자년부터는요, 무엇보다 실천하는 신앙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추 교육하는 시간의 비밀을 철저히 깨치고 조화권을 열어서 천지에 보온하는 일꾼이 되고자 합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먼저 상제님 진리를 전하는 살릴생자 포교에 일심하겠습니다. 보은!